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살아 숨쉬는 인간이라면 커뮤니케이션은 평생 일상일 텐데요. 말에 관한 제 경험과 그에 따른 시행착오와 그러면서 겪으며 고치게 된 해결법입니다. 말을 잘한다는 건 상대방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겁니다. 가깝게는 배우자, 자녀, 부모, 형제, 자매, 또 하다못해 마트를 가고 기타 등등 많죠. 또 사회생활을 하는 현대인은 날마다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관계를 한층 성숙한 단계로 끌어올릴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게 말일 텐데요. 어차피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니까 타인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는 인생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그 예가 부부, 연인과의 헤어짐도 그렇죠. 말할 때 내가 선택한 사소한 단어 하나 때문에 혹은 그렇게 말할 때에 내가 취한 태도 때문에 부부가 이혼도 하고 연인과 헤어지기도 하죠. 멍청하게 말하면 아무리 그 사람 능력이 뛰어나도 우습게 보고 깜보고 멍청한 사람 취급을 하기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왠지 업무 능력 또한 멍청하게 할 것 같다는 선입관을 줍니다. 자, 괜찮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잘못된 대화 습관을 파악하고 지적인 대화법을 익히면 되겠습니다. 지적인 대화란 유식한 언어를 쓰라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마냥 착하고 순진하고 상대방 이야기에 크게 감동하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고 그런 경우 멍청하게 보일 수 있는데요. 화를 내야 할 때 화를 내야 하고 요구해야 할 때 당당히 요구해야 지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불평, 불만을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꼭 필요한 말을 논리적으로 자기 의사표현을 정확히 하는 분명한 태도가 지적인 대화로 가는 기본입니다. 또 지시를 하는 입장일 때 취하는 말과 지시를 받을 때에 취하는 말은 다른데요. 저는 두 경우를 다 경험해 봤습니다. 지시를 하면서 의견을 말해보라는 등 혹은 어떻게 생각하냐고 의견을 묻는다면 카리스마가 없어 보입니다. 더구나 의견을 물어봐서 얘기했더니 반영도 안 한다면 지시받는 사람 입장에선 지시하는 사람이 우스워 보이고 불신하게 됩니다. 지시를 할 때는 의견을 말해보라고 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두 가지를 제안하고 A와 B 둘 중 선택하라고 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내가 지시를 받는 사람이라면 제안이나 지시가 부당하다고 생각될 때는 노라고 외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싫습니다. 땡땡입니다. 그건 땡땡이기 때문입니다. 혹은 좀 더 갈등 없이 대처하고 싶다면 땡땡입니다. 그건 땡땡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제안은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의사표현을 당당하게 그 즉시 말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직장에서든 어디에서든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생활하다 보면 사람마다 참으로 다양성이 있구나 느끼곤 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사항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느 부류의 사람에게 점수를 주고 싶나요? 요즘 어느 무엇보다 백신에 관심이 많은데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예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을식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고 싶어서 나는 안 맞을 거야. 갑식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솔직히 난 지금은 불안해. 다음에 상황을 보고 접종하고 싶어. 여러분은 어느 부류에게 마음이 가나요? 물론 을식이도 갑식이도 모두 맞는 말이죠. 표현에 다름만 있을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갑식이 같은 부류에게 더 마음이 갑니다. 매사에 자기를 미화시키고 덧붙이고 그런 부류 제 취향은 아닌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다른 분들은 어떤지 정말 궁금합니다. 나 스스로 내 단점을 부각시키는 행위 또한 만만하게 보이는 어리석은 짓이죠. 그러나 대놓고 자기를 미화시키는 행위 또한 호감을 살 수는 없을 텐데요. 물론 사람마다 다양성이 있으니까 그걸 좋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분명 있겠죠. 고마워, 미안해, 정말 세상에서 아름다운 단어일 텐데요. 그러나 영혼 없이 너무 남발해도 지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즉, 멍청하게 보이거나 우습게 보입니다. 특히 여자들은 별로 고마워할 일이 아닌 상황에서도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걸 예의로 생각하는데요. 더욱이 직장 생활에서 고맙다는 말을 남발하면 마이너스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것 좀 해주면 고맙겠는데요. 라면서 상대방 기분을 살피며 이야기를 한다면 지시나 부탁을 받는 사람 입장에선 상대방의 그런 불분명한 태도가 우스워 보이므로 제대로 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감사하다는 아름다운 말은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감사할 때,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감사하다는 말을 남발하면 생기는 또 다른 문제도 있는데요. 사람은 대부분 자기가 베푼 만큼 되돌려 받고 싶은 심리가 있죠. 내가 이런 식으로 해줬다면 상대방도 자신과 비슷한 정도로 감사를 표시해 주기를 원하게 됩니다. 말로만 감사하다라고 하고 그에 따른 감사 표시를 하지 않을 경우 상대방의 그런 태도가 오히려 자신을 무시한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감사하다라는 말은 절제가 필요합니다. 감사하다라는 말을 남발하지 않는 것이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태도입니다. 특히 직장 생활에서 상사가 부하에게 감사하다라는 표현은 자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특히 직장에서 내가 상사인데 감사하다는 표현을 쓰면 부하 직원은 상사가 자기에게 빚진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땐 감사하다는 말 대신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애쓰셨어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 진심으로 미안할 때는 내가 실수해서 정말 미안해. 살면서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텐데요. 그럴 때는 길게 변명하지 말고 짧게 말해야 합니다. 변명이 길어질수록 복잡하고 잘못의 크기만 커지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변치 않는 대화의 황금률이 있습니다. 그건 내가 잘못했을 땐 빠르게 인정하고 진심으로 서둘러 사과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말 진심으로 미안할 때입니다. 억울함에도 불구하고 예의상 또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미안하다는 말을 남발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만만하게 보입니다. 즉, 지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억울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땐 나를 도와줄 사람에게 호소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직장에서 억울하게 진급해서 누락이 되었다고 가정해봅니다. 그럴 때 혼자 끙끙 앓거나 애매한 동료에게 하소연하지 말고 대신 진급과 관련된 상사를 찾아가 그 이유를 알아내거나 적어도 진급과 관련된 상사에게 내가 억울하다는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억울해 죽겠는데도 불이익 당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속앓이하거나 마냥 편한 사람이나 동료에게 하소연하면 안 됩니다. 억울한 일이 있을 때는 그것을 도와줄 영향력 있는 사람에게 억울함을 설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는 귀책 사유를 나한테서 찾지 말고 객관화시키는 거 중요합니다. 더불어 이럴 땐 적극적 사고 중요합니다. 왜냐면 내 일이니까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자세 중요합니다. 대부분 여자들의 속성은 남을 먼저 배려하고 거절하지 못하는 성질이 내면에 깔려 있는데요. 제 경험으론 사회 초년생 때 특히 더 그랬고 몇 해 전까지만도 부당한 대접을 받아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참고 순응했었는데요. 아니더라고요. 모든 문제의 해결은 내가 적극적으로 그 즉시 대처해야 하는 게 올바른 해결법이었습니다. 부당한 대접을 받으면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사고를 버리고 그 즉시 항의함과 동시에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로 적극적으로 대처한다면 사회생활에서 경쟁력을 키울 뿐만 아니라 만만한 사람이 아닌 지적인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특히 여자들이 그런 성향이 강할 텐데요. 논쟁이나 싸움은 되도록 피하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싸우지 않고 조화롭게 해결하는 게 최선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논쟁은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논쟁을 걸지 않는 이런 모습은 자신 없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즉, 만만하고 쉽게 보일 수 있습니다. 논쟁과 사람은 별개이므로 논쟁을 크게 벌였다 해도 인간관계가 훼손되지는 않죠. 오히려 논쟁을 피한다면 자신 없어 보이고 만만하게 비춰질 수 있습니다. 사실에 입각해 흥분하지 말고 논리적으로 논쟁에 임한다면 아무 문제도 없겠죠. 만만함이 아닌 지적으로 보이고 싶다면, 성공을 부르는 대화를 원한다면 논쟁을 겁내지 말고 즐겨야 합니다. 그리고 칭찬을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칭찬을 하면 간단하게 감사합니다 라고 그 말을 수용해주면 됩니다. 조금 더 나가면 예를 들면 오늘 더 아름다우세요. 어머 정말요? 오늘 더 신경 썼거든요. 역시 안목이 남다르시네요. 정말 대단하군요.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해내다니. 저도 열심히 했지만 저희 팀원들이 잘 도와준 덕분입니다. 이렇게 칭찬에 감사하다는 인사와 함께 주변 사람들에게 그 칭찬을 나누어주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겠죠. 간혹 이런 종류의 칭찬에 운이 좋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는데요. 상대방의 칭찬에 운이 좋았다라고 화답하면 그건 겸손이 아니라 성의 없고 상대방을 무시하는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고로 운이 좋았다라는 말을 남발하면 안 되겠죠. 살며 다양한 사람들을 접하면서 저 역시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손자병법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뜻이지요. 저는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나를 알고 그 다음에 상대를 알면 내 마음은 어느새 호연지기입니다. 먼저 나를 알고 반복되는 그릇된 습관이 있다면 지금부터 고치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자신의 목소리만 듣는다면 그건 타인을 무시한 자기 만족이고 서글픈 자기 위안일 뿐이죠. 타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는 말은 타인에게 끌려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기 주장을 굽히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타인이 하는 말을 잘 듣고 숙지하고 거기에 이성적으로 사고하고 논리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하기 전에 내가 말하려고 하는 요점을 미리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겁니다. 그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라는 육하 원칙을 적용해서 말하면 좋습니다. 또한 말을 할 때 준비되지 않은 말을 함부로 내뱉어선 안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줄 수 없는 가벼운 사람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을 할 때에 효율적이고 강렬하게 어필하기 위해선 결론부터 밝히고 난 다음 명확하게 보충 설명하는 게 순서입니다. 대부분 여자들은 결론을 말하기 위해서 그 전에 장황한 설명을 앞에 늘어놓곤 하는데요. 저 역시 그랬는데요. 지금은 많이 고쳤습니다. 예를 들면 갑식이가 묻습니다. 주말에 시간 있어? 등산 가자. 갑순이가 대답합니다. 주말에 김치도 해야 하고 이불 빨래도 해야 하고 할 일이 많아. 시간이 없어. 이런 느낌이죠. 이 말을 다시 바꿔서 대답하면요. 갑순이, 시간이 없어. 왜냐면 김치도 해야 하고 이불 빨래도 해야 하고 많이 바빠. 다음은 제가 직접 간접 경험으로 터득한 타인에게 만만히 보이지 않고 각인되고 긍정적 이미지를 주는 가장 중요한 말할 때의 태도입니다. 그건 천천히 또박또박 당당하게 큰 소리로 말하기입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도록 내용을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여유를 갖고 자신감 있게 논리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제 경험인데요. 같은 말을 반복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 상대방이 내가 하는 말에 아무 반응이 없으면 했던 말을 자꾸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또 두 번째, 내가 집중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이야기하다 보면 했던 말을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첫 번째에 해당될 경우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그럴 땐 마음의 여유를 갖고 잠시 이야기를 멈추고 침묵하고 기다려 주는 겁니다. 그래도 상대방이 아무 반응이 없으면 말을 반복하기보다 그냥 솔직하게 싱긋 웃으며 왜 아무 말이 없어? 혹은 내 말에 어떻게 생각해? 내 이야기 듣고 있는 거야? 두 번째에 해당될 경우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도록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야기의 목적과 거기에 집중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머릿속으로 정리해가며 자신감 있게 논리적으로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타인에게 낮게 비춰질 수 있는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습관은 어느새 사라지고 지적이고 당당한 사람으로 되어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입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에 조금이라도 시너지 효과가 되고자 하는 마음에 제가 겪은 직접 간접 경험을 솔직하게 담아 진솔하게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삶 구독은 선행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날마다 행복하세요. 아름다운 삶을 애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